도쿄 한복판 주택이나 길거리에 코로나십구로 쓰러져 죽는 사람이 늘고 있다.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른 일본의 의료 붕괴가 본격화된 때문이다. 지난 이십 일 도쿄에서 코로나십구 감염 변사자 여섯 건이 발생한 이후 불과 삼 일 만에 변사자가 두 배 이상 급증한 것. 일본 뉴스네트워크는 이십삼 일 코로나십구 감염이 확인된 변사체가 전국적으로 열다섯 건에 달했다고 보도했다. 노컷뉴스가 입수한 해당 기사에 따르면 경찰이 지난달 중순부터 지난 이십이 일까지 이 같은 시신들을 수습했으며 도쿄에서 가장 많은 아홉 건이 발생했다. 대부분 집에서 건강 상태가 급변해 사망한 채 발견된 사례들인데 길바닥에 쓰러져 죽은 남성이 이후에 코로나십구 검사에서 양성으로 확인되기도 했다는 경찰 멘트를 전했다. 이들은 공통적으로 사망 이후에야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사실이 밝혀진 것으로 일본 내 방역의 구멍이 뚫려 의료 붕괴가 현실화된 것으로 평가된다. 증세가 악화돼 사망에 이르기까지 일본의 보건당국이 이를 파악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애초에 검사도 이뤄지지 않았기 때문. 일본 내부에서도 정부가 검사를 제한적으로 실시해 감염병 통제 능력을 상실했으며 나아가 이로 인한 사망 사례들을 은폐하고 있는 게 아니냐는 지적이 제기되고 있다. 아베 정권에 대한 책임론이 고개를 들고 있는 형국이다. 노컷뉴스는 일본 온라인 매체 리테라의 보도도 인용했는데 이 매체는 이십이 일 기사에서 아베 정권의 코로나십구 대응을 정면 비판했다. 리테라는 아베 총리는 그동안 사망자 수가 적다는 사실만으로 일본이 버티고 있다고 강변하며 숱한 실책을 얼버무리려 했으나 그 근거가 눈앞에서 무너지고 있다고 꼬집었다. 특히 변사자들의 감염 상황에 대해서는 보건당국 발표보다 훨씬 많을 가능성이 높고 검사되지 않은 채 처리되는 감염자들의 사망이 수두룩할 것이 확실하다며 아사히티비, 엔에이치케이 등에서 다룬 코로나십구 의심 사망자들의 문제를 언급했다. 이들 방송은 코로나십구 의심 사망자들의 시신에 대해 제대로 진단 검사가 이뤄지고 있지 않다는 의혹을 제기한 바 있다. 리테라는 일본은 감염 확대를 막을 수 없는 것은 물론 병원 내 감염이 심화되면서 의료 붕괴가 일어나고 있다. 그 원인은 검사를 적게 했기 때문이라며 아베 정권은 이런 상태에 이르러서도 그 사실을 인정하려 하지 않고 거짓말로 우겨왔다. 그 결과가 지금의 참상인데 어떻게 책임질 것이냐라고 반문했다. 이 매체는 오기나오키 교육평론가의 인터뷰를 통해 고령자 중 폐렴, 호흡기관 이상 등으로 죽은 사람 중에 코로나십구 양성이었던 사람이 있지 않을까. 코로나십구에 감염된 사실을 알지도 못하고 사망한 것이 너무 슬프다. 검사하지 않는 일본의 기본 전략에 의문이 든다라고 탄식했다. 문재인 정부가 공격적으로 진단검사를 한 것은 진단키트가 조기에 대량으로 생산된 이유도 있지만 그보다는 투명성을 중시하는 민주적 사회제도가 정착된 탓도 크다. 민주주의의 투명성은 사람을 살리는 기본 시스템이다. 일본은 의료 붕괴를 재건해야 하지만 그에 앞서 붕괴된 민주정치부터 바로 세워야 할 것이다.
이상 뉴스 검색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